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새벽 5시에 제가 이번 애플 인텔리전스와 iOS18, iPadOS18 등을 발표한 WWDC 2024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늘 저녁 영상에선 이번 iOS18 개발자 베타를 다운받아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 그리고 이건 좀 신기하다 하는 부분들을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발자 베타 같은 경우 설정에서 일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들어가서 베타 업데이트를 켜서 iOS18 Developer Beta를 선택해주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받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절대로 절대로 메인폰에 받지 마세요. 제가 현재 서브폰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에다가 설치를 해봤는데 버그도 많고 발열도 갑자기 생기고 인스타 DM 오거나 카톡 문자 오거나 지메일에서 메일이 오거나 오면 알림 진동은 울리는데 잠금 화면에 표시도 안되고 내려서 보려고 하면 내려가지지도 않고 카톡 하다가 갑자기 카톡도 튕기고 여러모로 버그가 지금 많습니다. 당연히 뭐 개발자 베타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사용해보고 싶으시다면 아이폰 SE 2세대, 아이폰 XR 이상의 서브폰 기기를 가지고 계시다면 거기에다가 설치해서 사용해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기능 소개해드리기 앞서 이번 iOS 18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이폰 SE 2세대, 아이폰 XR 그 이상부터 아이폰 15 프로 라인업까지 지원을 할 예정이고, 아이패드 라인업도 궁금하신 분들은 아이패드 미니 5세대, 아이패드 7세대, 아이패드 에어 3세대, M2 아이패드 에어 1세대 11인치 아이패드 프로, 3세대 12.9인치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M4 칩셋이 탑재가 된 아이패드 프로 그 이상의 모델들에서 모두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업데이트된 기능 부분에 대해서 바로 넘어가자면 첫 번째는 애니메이션 디테일입니다. 일단 볼륨 버튼 눌렀을 때 화면 베젤 부분에서 검은색이 툭 튀어나오면서 디테일감과 같은 부분에서 추가가 됐고, 체감상 애니메이션도 이전 iOS 17보다 훨씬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둘째, 홈화면 커스터마이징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갤럭시나 안드로이드의 컬러 팔레트처럼 앞으로 홈화면에 있는 아이콘들을 다크 모드 아니면 라이트 모드로 고정을 하거나 tinted라고 해서 색상을 입힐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정말 원하는 색상과 원하는 대비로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tinted 모드는 배경이 기본 다크 모드라서 저 같은 경우 밝은 배경에 아이콘 색상만 바꾸고 싶은데 이게 또 안 돼서 어두운 대비에 좀 진한 색상으로 설정을 해두면 시인성 부분에선 어둡다 보니까 좀 뭔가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콘 크기도 넓힐 수가 있는데 드디어 앱 이름을 표시되지 않도록 큰 아이콘으로 바꿔서 아주 크게 앱 아이콘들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 기억으론 이번 WWDC에서 제대로 소개를 안 해준 것 같은데 이 기능도 심플한 거 원하는 저와 같은 사람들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하나 더 뽑아보자면 이렇게 앱 아이콘을 크게 할 수 있고 앱 아이콘 색상도 바꿀 수 있고 하는데 앱 그리드를 커스터마이징해서 4 곱하기 6이 아니라 5 곱하기 6이던 6 곱하기 6이던 한 페이지에 앱을 더 추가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셋째, 제어센터입니다. 제어센터 UI가 전면 개편되면서 뭔가 애플 비전 프로의 비전 OS처럼 반투명 배경화면에 원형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어센터에서 이제 오른쪽 사이드에 음악 미디어 플레이어만 보고 싶으면 아이콘을 눌러서 전환을 시키고 와이파이 연결하거나 블루투스 연결해야 될 때 굳이 왼쪽 위에 조그만하게 있던 아이콘을 세네 번 꾹 눌러서 설정까지 안 들어가도 되고 이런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 또 제어센터에서는 다양한 제어 항목까지 원하는 대로 추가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 단축어키로 설정에 들어갈 수 있는 앱 실행 아이콘도 추가를 해놨는데 이러니까 이제 갤럭시처럼 설정에 들어가기도 편하게끔 바뀌었습니다. 네 번째, 설정 칸입니다. 설정 칸이 조금 정리가 됐는데 이전 iOS 17에서는 설정 탭에 내가 앱스토어에서 설치한 앱들이 더덕더덕 막 밑에 줄줄이 있어가지고 보기가 조금 힘들었었는데 이제 앱이라는 탭이 하단에 생기게 되면서 그룹화가 되었고 일반 탭에서도 아이콘들이 추가가 되면서 부가 탭들을 확인하는데 정말 편하게 유저 익스피리언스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특히 배터리 탭에서 배터리 성능 상태에 들어가 보면 이제 배터리 성능 최대치뿐만이 아니라 배터리 사이클 수, 제조일, 처음 사용과 같은 부분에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다섯 번째, 드디어 이번 iOS 18에서부터는 RCS를 향후 지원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간의 메시지를 보낼 때 읽음 표시가 뜨고 음성 메시지나 더 화질 좋은 이미지를 보낼 수 있고, 그 대신 안드로이드로 보내면 블루 버블로 뜨거나 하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이걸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베타에서는 아직 지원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개선된 플래시 기능입니다. 플래시 기능, 그러니까 손전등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바뀌게 되면서 손전등 넓이를 조절하고 밝기까지 디테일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고 역시 디테일은 애플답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외 사파리 앱 개선이나 게임 모드 추가가 되면서 에어팟이나 무선 컨트롤러 사용할 때 저지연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프레임도 높일 수 있고 할 수 있고 여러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지만 일단 UI적인 부분에서나 제가 봤을 때 이건 괜찮은 것 같다 싶은 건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인텔리전스가 반영된 시리는 이번 개발자 베타에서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올해 하반기 아이폰 16 프로 라인업이 출시가 될 때쯤 베타를 해서 출시가 되고, 처음에는 영어만 지원을 하고 한국어나 중국어와 같은 또 다른 언어는 향후 점차 지원해 나갈 예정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통화 녹음도 아직 지원이 안 되는데, 참고로 이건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통화 녹음도 상대방한테 고지를 해준 다음에 통화 녹음이 이루어지는 거라 이건 여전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통화 녹음 시작 전에 상대방한테 통화 녹음이 시작됩니다 라고 멘트가 나온 다음에 통화가 된다는 건데, 이거는 미국 법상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 나중에 한국 같은 경우 관련 법이 없으니까 멘트가 안 나오도록 한국용 패치를 좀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애플 인텔리전스에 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솔직히 너무 큰 기대를 해서 그런지 기대 이하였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 의견일 뿐이고 다른 분들과 의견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갤럭시 S24 시리즈에서 추가가 됐던 갤럭시 AI, 뭐 정확히 얘기하면 제미나이 나노 기능들이나 오픈 AI의 챗GPT 기능, 삼성 생성형 AI와 같은 기능들의 개선판 버전, 뭐 신경을 더 쓴 버전 정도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 뭐 물론 애플 인텔리전스가 실제로 나와봐야 요약하는 부분에서나 번역하는 부분에서나 아니면 뭐 시리와 같은 부분에서 갤럭시 AI보다 더 뛰어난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지만요. 그리고 삼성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도 처음부터 영어와 한국어, 베트남어, 중국어 등 다양한 언어를 싹 다 지원하도록 처음부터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애플 인텔리전스는 영어만 먼저 지원이 된다는 걸 보면 솔직히 이런 부분에 대한 생성형 AI에 대해서는 조금 늦게 시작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나 디테일과 같은 부분에선 정말 애플답게 잘 만들었고, WWDC를 보면서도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방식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삼성도 배웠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효과만 잘 만들고 기능 부분에서 부재가 있으면 좀 여러모로 아쉽잖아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성의 갤럭시 AI가 더 우세하다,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이번 WWDC를 보면서 애플이라면 애플답게 AI를 혁신적인 방법으로 뭐 생각을 해내서 새로운 기능들이 나왔으면 했었는데, 갤럭시 AI든 챗GPT든 구글의 제미나이든 이전에 봤던 AI 기능들을 단순히 애플이 자기네 방식대로 해석을 한 느낌이었어요. 여기까지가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 오늘 영상은 대략 이 정도까지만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애플 인텔리전스던 아이폰이던 iOS 18이던 제 채널에서 WWDC 소식은 계속 이어갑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